부러지고 잘라지고 키가 커서 너무나 따기가 힘든 가죽나무입니다.
Lost in your eyes, under your spell. Oh, it's like we've always known.
가죽나무를 왜 맨 밑둥까지 자르냐고.
이게 있잖아요.
중간에 자른 게 아니고.
키가 너무 커가지고 따기가 너무 힘들어요. 자르면은 내년에는 옆에서 한 최소한 6개에서 10개 가지가 나와요. 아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1년 동안은 조금 가지가 가늘어. 근데 그 다음에 해에 가지가 굵어져요. 지금 풀 잡는 방법 하나 팁을 알려드립니다. 먼저 저는 가죽나무 밑밭에 그 뿌리까지 죽는 그 성분의 농약과 그리고 그 풀씨가 안 나는 약, 그렇게 해서 지금 여기다가 뿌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그 가죽 순에도 이렇게 약이 묻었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지금 금방 이렇게 밑바닥까지 싹 빼낼 겁니다. 그리고 간혹 가다가 이렇게 바닥에 가죽순이 나와 있는데 요것도 다 자를 겁니다. 이렇게 먼저 거의 다 잘랐는데 이렇게 남아 있네요. 하여튼 요걸 다 자르면은 그 나무는 아무 이상이 없이 풀만 잡히고 가지만 남습니다. 작년에 여기 밭에서 엄청난 그 가죽 묘목을 분양했습니다. 지금 요 사이사이에도 수없이 그 뿌리가 움트고 있습니다. 요 움들이 한 해 동안 흙을 박차고 튀어 올라올 것입니다. 그러면은 내년도에 그 묘목을 필요하신 분들에게 분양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묘목 분양은 2월 말에, 그러니까 제가 경험상으로 해보니까 3월 초에 심는 것이 사름하는데 가장 좋았습니다. 그에 바로 심어서 이런 묘목 같은 경우에는 바로 그날 그의 수확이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밑바닥까지 잘라도 좋고, 아니면은 다음에 순을 좀 굵게 먹고 싶으면은 한 3개 정도, 눈을 하나, 하나, 둘, 3개 정도 두고 여기에 잘라주면은, 작년까지만 해도 순을 하나, 둘, 3개, 3개 두고 위에를 잘랐습니다. 자를 때 전동가위 사용하는 거 이렇게 굵어도 그냥 한 번에 잘라줍니다. 자, 이렇게 자를 때 이게 굵은 게 이렇게 한 번만에 안 나갑니다. 그러면 가슴에다가 전동가위를 대고 앞으로 밀어요. 밀면서 자르면은 금방 잘라집니다. 자, 전동가위 정말로 편합니다. 그런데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이렇게 굵잖아요. 제 팔목만큼 굵잖아요. 이것도 그냥 한 번에 나갑니다. 밀어주면서 자르면은. 자, 자르는 요령은 이런데 절대로 이 왼손이 가까이 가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자, 이렇게 자를 때 옛날에 하는 방식은 이렇게 잘랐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순이 하나, 둘, 세 개 나와서 엄청난 가지가 내년에 최소한 여기서 가지가 3개에서 이 굵기대로 나옵니다. 이 굵기대로 나오면은 원순이 엄청나게 커요. 제가 이렇게 알게 된 것은 고사리 농사를 지어본 경험이었습니다. 고사리도 풀에 이기지 못하면은 고사리가 사멸됩니다. 그때 어느 분이 그렇게 가르쳐 주더라고요. 모든 약을 치고 고사리가 몇 개 올라올 때 풀약을 싹 치면은 고사리도 같이 죽습니다. 그때 보이는 고사리들을 싹둑싹둑 가위로 잘라주면은 그 다음에 땅속에 있는 고사리들은 싱싱하게 올라옵니다. 물론 굉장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나쁜 방법이라고 하시겠지만은 시골에서 풀약 없이 농사 짓는다는 것은 정말 어려웠습니다. 제가 귀농 8년차에 경험한, 처음에는 친환경을 했었어요. 친환경으로 해가지고 나름대로 했었는데 도저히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풀이 정말 무서웠습니다. 지금 이렇게 바닥에 완전히 가죽나무를 잘라내고 거기에 보이는 그 가죽 움트는 그런 새순들을 다 잘랐습니다. 그러면 아마 요게 제가 한 2개월 후에 요 밭이 가죽밭으로 완전히 다 보일 겁니다. 풀은 보이지 않고, 지금 풀약을 맞지 않는 곳에서는 저렇게 지금 풀이 쌩쌩한데요. 요것도 분무기로 등에 짊어지고 다 잡겠습니다. 물론 갱이나 호미로 잡으면 좋겠죠. 그런데 이 넓은 밭을 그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하여튼 마지막 오늘 정리하면은 전동가위 사용하는 법, 전동가위 구입하실 때도 좀 참고하세요. 제가 전동가위를 농업기술센터 교육 갔다가 샀는데 35만원 주고 샀어요. 그런데 그 이후에 보니까 인터넷에서 해외 직구를 하니까 12만원이면 살 수 있더라고요. 물론 국산을 애용해야 되겠지만은 <laughs> 가격이 저렴한 그런 것들도 고려해 봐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구입을 하시고 그 다음에 사용하실 때 전동가위마다 특징이 조금 있지만은 여하튼 안전이 가장 우선입니다. 안전하게 하시고 전동가위를 사용할 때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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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하게는 하시지 않는데, 가죽나무 같은 경우에는 나무가 좀 무르기 때문에 팔뚝만한 나무도 가슴에다 대고 이렇게 밀어주면은 나무가 잘립니다. 그렇게 하시고 마지막으로 그 가죽나무 전정과 가죽나무, 저 같은 경우에 지금 밑에 바닥까지 깨끗하게 완전히 베었는데 제가 실험한 결과에 자신을 얻어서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완전히 바닥까지 베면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무가 4개나 5개인 요런 나무 같은 경우에는 바닥까지 완전히 베면은 내년에 여기서 새 움이 트는 것이 한 최소한 10개에서 15개는 될 것입니다. 그러면은 내년에는 사실 그렇게 이제 굵지가 않아요. 가지가 굵지 않아서 순을 굵게는 먹을 수 없습니다만은 그 다음 해에 엄청나게 굵어집니다. 그럼 그때 이제 가지를 이제 순을 밑에서부터 하나, 둘, 세 개 두고 자르면은 그 다음 해부터 이제 계속적으로 굵은 순을 튼튼한 튼실한 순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경험한 내용을 공유하오니 모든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시고 제 얘기에 귀 기울여 주시면 도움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저희가 톱질을 처음 합니다. 굉장히 어중합니다. 그래도 열심히 배워서 이렇게 경사지게 하면 안 돼요. 경사지게 하면은 톱날이 흙에 대이거나 돌에 대어서 톱날이 상할 수 있습니다. 저쪽 그러니까 바닥 쪽으로 저렇게 하면 절대로 안 돼요. 주의! 이렇게 톱날을 위쪽으로 해야 돌이나 흙에 부딪히지 않습니다. 반대편 할 때는 이렇게 하면 되겠죠. 주의가 한 가지 한 가지 배워서 라오스에 가서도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가죽순을 마지막으로 채취하고 있습니다. 혹시 아직도 장아찌를 못 낚으신 구독자님들께서는 마지막으로 가죽순을 맛보시기 바랍니다. 엽순입니다. 겹순인데 연하고 좋습니다.
저희가 채취한 가죽순을
저희 노모가 바로 먹을 수 있게 하나하나 깨끗하게 따듬고 있습니다.
음식해 먹으면 될
바로 음식해 먹으면 되게끔 이렇게 예쁘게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잘라 가지고 보내드립니다. 저희 가죽순은 그날 그날 채취해서 그날 바로 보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신선하게 식탁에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